안녕. 이거 뭐야? 그때 커트 내가 가져갔었어.
아하.
왜?
오늘 멋있게 하고 왔는데요?
뭐가 멋있어? 맨날 똑같이 하고.
신발도 신고.
간만에 운동 한번 신었어.
어.
간만에 코이도 바지 갈아입었네?
아, 그쵸.
어, 작업복 갈아입었어.
하늘이가 사줬어요.
아, 그래? 예쁘네.
어. 이따 두 시에 제가 그 집 보는 거 예약했거든요.
두 시?
사무실. 이따 두 시에 사무실 보러 가면 될 것 같아.
뭐 먹어야지.
네. 배고프다.
빈수레가 요란한 거야.
Hi.
Hello.
Em nấu gì?
Đâu có nấu gì đâu.
Hả?
Lấy bánh thôi à.
Mùi này là mùi gì?
Em đâu biết. Mùa cua hôm qua á.
À vậy hả?
Đúng rồi.
어우. 어우, 이거 썩은 냄새네.
아,
버리고 와야겠다.
그래야겠어.
하, 하, 하.
그래. 이걸 네가 들어. 내가 박스를 들어야 돼.
예. 와우. 아니, 저 썩은 애를 참고 일하는 게 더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것도 열어줘야 돼.
<laughs> 어떻게 참고 있었지? 냄새가. <laughs>
받아왔는 줄 알았네?
나도. 어, 야, 어떻게 참고 있었어, 이 냄새를?
그 정도예요?
어.
어우, 장난 아니야.
그냥 뭐랄까, 어우, 진짜 나 해산물 시장 온 줄 알았다.
코가 썩었나?
어. 정현 씨 좀 괜찮아졌어요?
네?
몸 좀 괜찮아졌어요?
아, 좀 괜찮아졌어요, 어제.
어, 어제 죽 먹었어요? 약 먹고?
네, 먹었어요. 네.
어허.
거기가 죽 한 번 더 끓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먹으면 지금 토할 것 같아가지고.
음.
아, 그래?
네.
Em ăn cái gì vậy?
Không ăn bánh. À, đừng coi em.
Không sao mà. 중구야, 이따 두 시에 사무실 보러 가기로 했는데 같이 갈래?
네. 네, 같이 가요.
이 바로 밑에.
예. 예.
어, 가자. 빨리 와.
싫어.
그러면 얼른 가.
오케이.
오케이. 난 오는 줄 알고 찍으려고 했네.
뭐 하는 건데 지금 다들 문 열어놓고?
왜 또 왔어?
아, 다시 그냥 갔어.
음.
그리고 지금 뭐 하는 시간인데?
너 기다리고 있었지?
그랬어?
어.
안녕.
오호.
여전사 누구야 이거?
준비 đi rồi hả? 오케이. 유미 갑자기 어디 갔어?
몰라?
몰라?
뭐 놔두고 갔나 보다.
왔네. Em không nên sử dụng không nên mang ở trong phòng nha.
혼나야 돼, 이런 거 혼나야 돼.
혼나야 돼 이거. 다 같이 쓰는 사무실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거.
에이.
어제 청소했는데.
그래.
아니 방금 지금 청소하고 있어.
지금 청소하고 있어.
아 방금 또, 아 진짜?
어.
오케이.
정인아 수고해.
안녕 mọi người. 음, 안녕.
바이바이.
기다려줘. 할로. 문자네.
뭐 먹을까요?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을 거야.
그게 뭔데요?
고민 중이야.
까르보나라? 나 까르보나라 먹고 싶은데.
먹자 그러면.
뭐야, 아깐 죽어도 안 될 것처럼 말하더니.
언제 남기지 말라 그랬지.
나 다 안 남겨.
와, 날씨 좋다.
와, 날씨 미쳤다.
Cũng có mấy cái mà không chưa đi.
아, 정말.
<laughs> 허당이야, 허당.
얘도
Em là 허당.
빙구미가 있어, 빙구미가.
Hoa đăng là gì anh? Hoa đăng.
허당.
Hoa đăng.
허당.
Hoa đăng là em hả?
아유. 허당. Em muốn ăn gì?
Hoa đăng. <laughs>
하당무간지.
Ở đây có gì ngon ta?
어, có.
Ở đây tất cả đều ngon.
아.
오늘 딱 적당히 시켜서 먹어요.
진짜 딱 여기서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양만 시키자. 우리 맨날 싸가지고 가잖아 여기.
어. 이거 딱 한 입 먹을 때가 가장 맛있고 한 네 입부터는 느끼해.
한 입에서 내 입으로 건너뛴다고?
어허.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오호.
오, 나왔다. 음, 맞아.
음,
맛있어요?
엄청 맛있다.
이거야. 바로 이거지. 내가 이 느끼함을 먹고 싶었다고. 너무 맛있는 게 그냥 느끼하지만 않았어. 고소하고 짭조름하고.
그놈의 짭조름. <laughs> 모든 음식은 짭조름.
편하게 먹어. 리뷰에 강박 달렸어?
<laughs>
나 원래 이래. 근데 그놈의 카메라 꺼지지가 않네.
<laughs> 파스타 먹으면서 코로 나올 뻔했잖아 좀 전에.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잘 먹고 갑니다.
잘 먹고 갑니다.
맛있다. 상따봉.
어. 누가 등 꼬집는 줄 알았네. 안녕.
걔 안 디냐?
Bye bye.
바이바이. 하늘이? 하늘이 지금 잠깐 화장실 갔어.
화장실 가.
왔다. Chào em. 어, 삼 층으로 바로 가나봐요.
아, 삼 층은 그 카드로 안 돼?
음.
어.
어.
이건 완전 새 거네. 아예 뜯지도 않았어.
아예 인테리어가 하나도 없대. 그냥 정말 그냥 시멘.
아, 오케이. 비서. 나 오늘 비서 취직했습니다.
비서?
어, 너 취업했어.
나가 있어.
알았어. 아.
어허. 와. 와, 층고가 굉장히 높다. 어?
와.
계단이 있네.
어,
와, 형 여기 구멍 뚫려 있는데요?
어?
구멍이 뚫려 있는데?
숨구멍인가?
Cái này là để làm gì?
Ờ, những cái ống này để ví dụ như mình có thể đặt cái vị trí để toilet hay như thế nào đó. Còn nếu mà mình không sử dụng thì mình lắp lại được.
아, 아, 그, 그, 그거다 이거.
화장실.
아, 수도.
아, 근데 못 쓸 거 아니야.
못 쓰죠.
밑에 연결을 제대로 안 해놨으면 이거 우리만 쓸 수 없어.
음. 와, 넓다 근데.
음, 됐다.
이게 오 미터 이십이래.
여기가 이십육 평이야. 실평수 이십육 평.
어, 아니 근데 되게 view도 나쁘지 않다? 그냥 일단 높고 뭔가 답답함이 없네.
근,
아직 아무것도 없어서 그런가.
음. 근데 여기를 우리가 이제 전기도 안 들어와 있대.
아,
전기부터 모든 인테리어를 우리가 다 해야 돼.
그러면 그, 그 친구 좀 취업시킬까?
그리고
피카츄? 피카츄.
여기 장점이 뭔지 알아요?
뭐?
밑에 편의점이 있어요.
음. 여기 단점이 뭔지 알아? 어? 여기 엘리베이터 올라오려면 다른 카드 일일이 직원마다 다 발급해줘야 돼.
혹시 여기 계단 있는 건 뭔데?
장점이지.
그러면
숨을 수 있잖아.
밑에 지에스.
어, 그럼 그 통에서 오면 되잖아. 카드 없이.
아니야. 거기랑 뚫으려면 공사를 해야지.
아, 그럼 그것도 허락 맡아야 될 거 아니야?
어.
뚫어, 뚫어도.
안 뚫어야지.
아하.
내려가 볼까?
이렇게 막았네.
어떻게 돼 있어요?
완전 막았어.
그러니까 막았잖아, 이렇게.
아, 잠깐만, 나 폐쇄. 폐쇄, 폐쇄.
이렇게 막았어.
음. 지에스 음식 창고 아니에요?
어. 어, 그래서 여기가 조금 시원해.
어.
알지? 계단 부분이 좀 시원해.
여기 층고가 되게 높아서 에어컨도 한, 한 세네 개 달아야겠는데?
내가 봤을 때는 시스템 에어컨보다는 스탠딩 에어컨을 두 개를 달아야 될 것 같은데. 들어와서 이 부분 정도까지 그냥 일반 사무 테이블을 놔두고 이쪽 부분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회의실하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대표실, 이쪽으로 이쪽 벽면을 해갖고 스튜디오처럼 하나 만들면 되겠는데, 어차피 저쪽 못 사용하니까 막을 순 없으니까 요 앞으로 그냥 이렇게 유리처럼 유리처럼 돼서 벽면 여기 내려올 수 있게 해가지고.
회사, 사무실. 펜스 같은 거.
근데 여기 전부 다 막으면 안 돼. 이, 이 스튜디오도 회의실도 그렇고.
음.
그러면은 개별 에어컨을 다 놔줘야 돼.
그리고 여기 인테리어 하게 되면 내가 봤을 때 한 이천에서 삼천만 원 정도는 안 들겠나. 일단은 에어컨 설치부터 층고가 너무 높아서 그 다음에 뭐 테이블이며 또 컴퓨터 세팅이며 뭐 하다 보면 음, 돈이 좀 많이 깨질 것 같긴 해요.
그쵸. 되게 많이 들어, 은근히 되게 많이 들어가더라고.
음. 그 층고가 굉장히 높아. 중구는 어떤 것 같아?
가격은 좋은데 너무 이거 다 하려면 언제 다 할 수 있을지.
만약 하면은 진짜 이번 달부터 바로 시작을 해야지.
네.
형, 어떻게요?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나는 어쨌든 우리가 사무실이 있어야 되거든, 지금.
그치, 그건 내- 나도 생각하는 게 거의 근데 이 가격이 없잖아, 다른 데는 이제는.
어. 음.
그래서 no choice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사실 여기가 가장 장점은 우리 집이랑 가깝다라는 거. 그냥 바로 올라가고 내려가면 돼.
교통비가 안 든다는 그런 것?
진행하자.
진행해요?
뭘 볼 게 뭐가 있어, 다른 게.
음.